이거 엄마가 해줬어요?
네, 엄마랑 했어요.
이건 누구 거예요?
Four!
폰은 누구 거예요?
윤희 나이요.
윤희가 누구예요?
제 딸이요.
너 제 딸이요?
<laughs>
누가 제 딸이요?
One.
어이, 안 돼!
네.
이거는 뭐요?
네.
이거는요?
엄마 할게요. Two 어딨어요? Two?
투요?
네.
투 여기 있어요.
10이잖아요. Two가 없네요. Seven인데요?
손은 어디 있을까?
없네. 2. 엄마 번호 2 어딨어요? 2. 2가 없어요. 찾아봐요.
이야?
어머, 2가 어디 갔어요?
내가 없는데.
숫자 2야 어디 갔니?
그냥 해라.
어머! 여기 있잖아요. 이게 나이다. 선생님 이제 알려주세요.
이거 알리면 안 돼요.
네.
우리 찾아계자요?
네.
어떤 거 할 거예요?
Four.
뭐?
우와!
아니, 이게
<laughs> 그게 뭐예요?
포, 눈이니까.
Four. 그 다음에 선생님 어떤 거 할 거예요?
엄마.
엄마. 네.
어? 오.
끝!